일본은 해상작전 헬기를 총 8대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한국은 한 대도 없죠. K2 전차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설계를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K2 전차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요. 안녕하십니까. 경남대학교에서 군사학과를 가르치고 있는 엄홍섭 교수입니다. 최근에 한국과 미국, 일본이 북한 핵에 공동으로 대응하면서 또 잠재적 위협인 러시아와 중국에 공동 대응하고 있는 아주 그야말로 굉장히 협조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야, 뭐 이렇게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우리가 뭐 독도에 대해서 우리 할 만한 뭐 이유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는 않겠죠. 특히 독도 문제 같은 경우는 한국과 일본의 민족 감정 그리고 여러 가지 지리적 이해관계와 장점이 섞여가지고 굉장히 좀 예민한 지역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독도 문제에 대해서 과연 우리는 얼마나 능력을 갖고 있고 또 대비책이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해군 능력이 되겠죠. 먼저 일본의 해군 능력을 볼까요? 2500톤급 이상 전투함이 45척 있습니다. 그리고 1500톤급 이상 잠수함이 21척이 있고요. 항공기 193기, 그리고 해상작전 헬기 137대를 가지고 있어요. 2023년도 세계 6위의 해군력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랭크를 됐습니다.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우선 2500톤급 이상 전투함이 24척입니다. 일본에 비해서 2분의 1 정도 규모죠. 그런데 2500톤급 미만 전투함은 71척으로서 훨씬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1500톤급 이상 잠수함은 9척으로서 역시 일본에 비해서 2분의 1 정도 규모고요. 다만 1500톤급 미만 잠수함은 또 우리가 많아요. 중요한 것은 항공전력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해군 작전용 항공기가 16개예요. 그럼 아까 일본은 193기라고 했지 않습니까? 거의 100배 차이 나고 있죠. 그 다음 해상작전 헬기는 51대로서 이것도 약 2.5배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23년도에 세계 해군력은 5위로 랭크됐습니다. 2023년도 세계 현대 군사 현황 디렉토리 해군력의 순위를 랭크하면서 몇 가지 고려를 했습니다. 그 고려사항이 군사적인 자산, 그리고 무기의 품질, 무기가 얼마나 첨단되느냐 이거죠. 그 다음 병력 규모, 조선소 능력, 저 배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죠. 일본이 6위고 우리가 5위니까 절대적 우세하다. 그렇게 꼭 절대적인 수치로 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 한국이 2023년 해군력에서는 일본보다 앞서 있다고 하지만 이것은 상대적인 어떤 비교지 절대적인 능력에서는 핵심적인 전력은 좀 약하고 전체적으로만 균등되게 돼 있다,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돼 있느냐? 당연히 우리나라는 지금 현존 위협이 북한이겠죠. 북한 공격에 대비한 방어, 억제에 초점을 두고 대비를 하다 보니까 첨단 대형 이런 함정보다는 방어 위주의 함정이 중소형 함정 위주로 50% 이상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것이 바로 한국과 일본의 주요 전략 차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독도는 동해에 위치하고 있는데 만약에 도발이 발생했다, 그럴 때는 중요한 것은 동해안 지역에 위치한 적응 전력이 되겠죠. 왜냐하면 동해안에서 사태가 발생했으면 거기 있는 부대들이 먼저 도착해서 여러 가지 사태 수습이 이루어지겠죠. 일본 같은 경우는 해상자위대 3호위대군이 동해를 담당하고 있고요. 한국은 1함대사가 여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본의 3호위대군을 보니까 17,000톤급 헬기항모 한 척을 포함해서 구축함 7척, 거기는 이지스함 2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상작전용 헬기 8대가 아예 배속되어 있습니다. 3호위대군은 자국 방위뿐만 아니라 원정작전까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갖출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우리 동해를 담당하고 있는 1함대는 어떨까요? 1함대에는 3,500톤급 구축함 한 척, 그리고 1,800톤급 호위함 3척, 1,200톤급 초계함 8척, 그 다음 소형 고속함이 3척 있습니다. 역시 우리 1함대사도 북한의 그 해군 공격에 대비한 이런 연안 위주의 전투력을 갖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사실 이런 전투력으로 일본의 3호위대군에 맞서가지고 전투를 한다는 건 쉽지 않겠죠. 특히 유의할 전략은 뭐냐면 해상작전 헬기죠. 일본은 해상작전 헬기를 총 8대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한국은 한 대도 없죠. 왜 그럴까요? 한국은 해상작전 헬기를 부산에 있는 함대사 거기에 놓고 해상작전사령부에서 통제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사시에 해상작전사의 통제를 받아야만 1함대사로 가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동해안, 특히 독도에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비가 쉽지 않겠죠. 제가 나름대로 분석해서 대비책을 강구한 것은 지금 우리가 독도를 실제 점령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것을 최대한 활용해야겠죠. 다행히 우리가 독도에 병력을 배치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배치한 병력, 그 다음 해군, 공군력을 통합해서 하나의 특수 임무 부대를 구성하면 되겠죠. 지해공 합동작전으로 대응을 한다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대응이 가능하지 않을까. 전략적으로 잘 고려해서 전략화가 이루어지고 대비만 한다면 독도 방어에 대한 대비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대공방어 체계에 대한 분석입니다. 최근에 또 많이 대두되고 있는 것이 드론의 위협입니다. 드론은 흔히 말하면 게임 체인저라는 얘기도 많이 합니다. 북한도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에 대해서 직접 드론을 사용해서 위협을 가했고요. 지금 현재 북한은 한 7종의 무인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한 300대 이상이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300대 더 이상을 가지고 있고, 현재까지는 주로 감시정찰, 그다음 물자 운송, 전단 살포 이런 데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현재 북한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술력, 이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고도의 군사 목표 타격, 흔히 말하는 자폭 드론, 또 공격형 드론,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처음에 가진 전력이 없어서 굉장히 피해를 많이 기습을 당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본격적으로 반격도 하고 좀 어느 정도 회복됐을 때 중요한 게임 체인저로 등장한 것이 뭐냐면 드론이죠. 하루에 300대, 그리고 1개월에 10,000대까지 드론을 사용해서 방산 기업까지 타격을 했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비해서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이란에서 가져온 산라켓 드론이라고 하죠. 자폭 드론인데 이 자폭 드론을 이용해서 또 우크라이나에 제공된 여러 가지 서방 무기체계 자주포나 전차를 또 타격한 이런 그 전쟁 양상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많은 드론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 드론 방어를 위한 또 대비책을 많이 강구하고 있습니다. 이 드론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저렴하다는 것이죠. 많은 양의 드론을 도입해가지고 군집 드론을 집중적으로 운영하면 상당히 대비가 쉽지 않겠죠. 그 다음 자폭 드론이나 공격형 드론을 사용하면 꼭 자기가 원하는 표적에 대해서 심대한 타격과 마비를 가져올 수 있는 이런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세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전쟁이 바로 이런 드론의 활용이 굉장히 증가되고 있는데 과연 북한이 이걸 모르고 있을까요? 저는 틀림없이 북한은 여기에 대한 대비책을 강구하고 있고 또 준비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북한이 장사정포와 드론을 집중해서 운영한다. 그럼 여기에 대한 대비책도 역시 탐지체계와 요격체계를 구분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런 것을 강구하기 위해서는 평시에 계속적인 훈련을 실시해야 됩니다. 다음은 폴란드와 우리 한국의 어떤 방산협약, 이러한 어떤 현황을 중심으로 우리 한국의 기술력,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 폴란드와 FA-50 전투기 10대를 수출하기로 했고 36대를 라이센스 생산하기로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K2 전차 같은 경우는 180대를 수출하고 800대를 라이센스 생산하겠다 했고요. K9 자주포는 670문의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우리나라가 폴란드, 튀르키예, 또 호주 이런 나라들과 방산 수출 협약을 통해서 세계 6위라는 그 보도도 있고 10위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이런 방산 수출을 봤을 때 우리 기술력이 정말 그만큼 온 것이냐? 우선 FA-50 전투기입니다. 우리나라가 초음속 전투기가 없었죠. 자, 이 전투기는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하기 위한 초기 단계입니다. 그래서 KTX-2 사업이라고 하는데 미국의 락히드 마틴사와 기술 협약 생산을 하면서 차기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하기 위한 그런 첫발이 되겠죠. 이것을 위해 만든 것이 T-50이었습니다. 골든 이글이라고 해서 하늘에 이렇게 막 멋있게 돌면서 고개를 하는 공중 비행 고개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하는 전투기인데 이것이 바로 T-50이었죠. 그런데 이 T-50을 만들고 난 뒤에 우리나라도 초음속 전투기를 갖고 있으니까 초음속 전투기를 바로 타고 운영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조종사들을 훈련시키기 위한 훈련기가 필요했는데 그것이 바로 TA-50이죠. 그래서 T-50을 개조해서 훈련용기로 개발한 것이 TA-50입니다. 자, 그럼 FA-50은 뭐냐? TA-50의 공격 능력, 즉 경공공기로서 활용을 하기 위해서 각종 레이더, 그리고 공대지, 공대공 미사일, 그리고 C4I 시스템을 장착한 겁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틀은 T-50에 기초를 하고 있겠죠. 그래서 최고 속도도 마하 1.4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사실은 지금 첨단 전투를 갖춘 미국이나 러시아, 중국, 일본에 비해서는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폴란드가 지금 현재 봐서는 그렇게 첨단 전투기가 아닌데 왜 FA-50을 도입했을까? 일단 폴란드의 입장에서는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폴란드도 위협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겠죠. 당연히 이제 위협을 느끼니까 신속한 무기를 전력하는 게 중요하겠죠. FA-50은 비용 자체가 좀 저렴하겠죠. 이런 강력한 단점이 있고, 또 우리 한국의 생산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죠. 선박도 마찬가지지만 비행기 같은 경우도 만약에 주문이 들어왔을 때는 바로 생산할 수 있는 이런 의지가 굉장히 강했고요. 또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FA-50이 미국과 협약해서 만들다 보니까 상호 연동이 되겠죠. 미국과 연동된다는 것은 나토 내에서 다른 국가 전투기와 연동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FA-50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전차인데요. K2 전차에 대한 기술력이고, 이 K2 전차 이후에 나오는 차기 전차, 일부에서는 이것이 나오면 아마 세계 전차 어떤 추세에 첨단화를 이끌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현역으로 기갑장교로 근무를 했고, 또 K2 전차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설계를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K2 전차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요. 최근에 미 군사 전문지죠. 워리어 메이븐에서 세계 최고의 전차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그 중에 우리 K2 전차가 4위에 랭크됐어요. 근데 미국의 에이브럼스 전차를 제외하고 나머지 전차의 명칭은 제가 처음 봤어요. 각국에서 첨단 전차 나가기 위해서 개발하고 있는 전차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이죠. 그 하마스 이스라엘 전투를 하면서 이스라엘 전차가 날아가면서 미사일이 날아왔는데 그 미사일을 요격하면서 전차는 깨지지 않고 무사히 지나는 걸 봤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능동방어 체계인데요. 우리 K2 전차도 능동방어 체계를 개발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개발 이후에 여러 가지 운용상에 좀 문제가 발생해서 보완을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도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어요. 자, 이런 걸 봤을 때 K2 전차가 현존하는 첨단 전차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파악을 해보니까 미래 첨단 전차에 대한 개념 연구를 하고 있더라고요. 미래 전차에는 130mm 활강포, 그리고 드론, 또 RCW 원격 조장치가 부착되고 또 이스라엘 전차에서 사용했던 여러 가지 능동방어체계 장착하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이 잘 구축되고 잘 접목만 된다면 아마 세계 최강의 화력, 기동력, 방어력, 충격력을 갖춘 첨단 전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